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어서 건축기계설비와 관련된 표준시방서의 그 내용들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덕트 설비공사입니다. <clears throat> 덕트에 대해서도 이제 뭐 쭉 자재들 나와 있고, 여기 단체 표준 상당히 많죠. 단체 표준 상당히 이렇게 좀 나와 있고, 뭐 이거 말고도 뭐 대한설비공학회라든지 다른 데 이제 관련된 것들이 있는지 한번 그런 부분들 체크해 보실 필요는 있어요. 뭐 여기는 대체적으로 이제 한국 설비기술협회라든지 그 대한설비공학회 그 관련된 그런 기준들 많이 보는 그런 내용들 좀 되어 있는데, 그 시험 방법도 이제 뭐 이런 거 봐서 이렇게 하라고 되어 있죠. 재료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플랜지용 가스켓에 뭐 대해서도 나와 있고, 밀봉제, 코킹이죠. 댐퍼나 뭐 이런 거, 루바 뭐 이런 거에 대해서 판 두께라든지 이런 부분들 다 나와 있거든요. 대체적으로 이 부분들은 업체들이 잘 맞춰서 하는 것 같아요. 해보면 뭐 큰 문제 되는 건 없더라고요. 그때 해보면. VD 같은 경우는 뭐 간혹 뭐 그런 경우 있으니까 한번 이런 건 좀 보실 필요는 있고, 방화 댐퍼 큰 문제는 없어요. 주방베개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높은 온도를 써줘야 되겠죠. 한 280도짜리나 이런 거, 그런 거 써주셔야 되죠. 캔버스, 뭐 덕트 배영구, 소음기. 덕트 이제 시공인데 그 만곡부의 내측 반지름, 엘보죠, 엘보. 엘보를 만들 때는 그 덕트 폭의 2분의 1 이상, 2분의 1, 아루가 이제 2분의 1 이상 되도록 해서 만들어라 이 얘기인데, 이게 상당히 잘 안 지켜져요. 실제 현장에서 하다 보면 굉장히 좀 급하게 꺾는 경우도 있고, 특히나 안 되는 부분은 수평으로 갈 때는 2분의 1로 이렇게 꺾었어요. 근데 이제 위에서 따서 이렇게 가거나 뭐 가다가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는 부분, 그런 경우도 당연히 이렇게 이제 드는 부분에서 2분의 1 이상 반경이 나오도록 해야 되는데, 거긴 또 거의 90도에 가깝게 이렇게 확확 꺾어버리고 이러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수평으로 가든 수직으로 가든 간에 어쨌든 꺾이는 부분들의 엘보들은 전체적으로 뭐 이런 부분들 좀 해야 되고, 엘보도 이제 15도 이하 뭐 이렇게 이제 돼 있거든요.
엘보가 아니라 레드샤죠. 레드샤. 덕트 관통부는 뭐 이렇게 해서 sleeve하고 그 틈새를 이렇게 막어라. 방화구획인 경우에는 이제 뭐 내화 충전 공조 당연히 해야 되겠지만, 그리고 이제 단파하고 방화구획하고가 이제 정확하게 안 떨어질 때는 1.6T 이상의 강판재로 이렇게 그 부분을 내화 방화구획하고 이제 연결을 해주라는 얘기인데, 뭐 이 부분도 안 되는 경우가 상당히 좀 많고요. 덕트 호칭 압력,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저압 덕트에서 15m per sec 미만으로 이렇게 좀 많이 사용을 하는데, 탈취 필터나 이런 거 특수 필터 같은 거 들어간다든지 해서 그 덕트 자체 압이 높은 경우에는 50파스칼, 500파스칼을 넘는지 한번 따져볼 필요는 있어요. 말단에 뭐 어떤 그런 장치들이 정압이 많이 걸리는 그런 장치들이 붙게 되면 팬 같은 경우 그 뭐 1200파스칼, 1500파스칼까지도 올라가고 이런 경우 비일비재하거든요. 그러면 그리고 실제로는 덕트에서 그 장치 지나고 나서 바로 그 부분에서 걸리는 압이 500파스칼 간당간당한 경우도 생길 수가 있고요. 덕트의 그 장변의 길이에 따라서 판 두께들이 이제 <clears throat> 나와 있고요. 우리가 흔히 그 공장에서 만들어 오는 그 아연도 강판 덕트는 대부분 이제 공판 플랜지 덕트예요. 자기 살로 이렇게 접어서 플랜지를 만드는 거, 그게 이제 공판 플랜지 공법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런 거는 이제 2.2m까지만 하게 돼 있고, 2.2m 이상인 경우에는 앵글이나 이런 걸로 보강해서 그렇게 하도록 되어 있는 거고요. 종횡비는 1대 4를 넘지 않도록 되어 있고, cross beading 덕트는 에 대해서도 이제 나와 있어요. 이건 뭐 예전에 없다가 이제 업그레이드 된 다음에 이렇게 된 거 있죠. 이렇게 덕트 판 자체에 촘촘하게 그 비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덕트 판이 충분히 더 재료적인 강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이 판 치수가 한 단계씩 적어요. 이 아무것도 없는 그 민판 덕트에 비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아예 이제 시방서에, 표준 시방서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Spiral 덕트 나와 있고, 덕트 접속할 때 이제 앵글 플랜지 공법, 이거는 앵글을 이용해서 플랜지를 만들어서 이제 하는 거, 클린 룸이나 이런 데서나 공장 같은 경우 정압이 좀 많이 걸린다든지 뭐 기밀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하는 경우나 뭐 이런 경우에는 이제 앵글 플랜지 공법 쓰는데, 일반적으로 현장에서는 대부분 플랜지 공판 덕트 제살로 이렇게 꺾어서 만들고 코너 비드 넣고 클립 바로 쪼는 형태 네 귀팅에 볼트하고, 이 공법으로 지금 거의 다 대부분 하고 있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플랜지 원판 덕트 우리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도 이제 코너나 플랜지의 폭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그 클립도 그 클립에 대해서 길이라든지 설치 간격 같은 것들에 대해서 잘 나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시방서 내용 잘 보셔서 이렇게 하셔야 되고, 슬라이드 이런 건 많이 쓰지 않는 거는 그냥 넘어가고요. Spiral 덕트도 마찬가지고, spiral 덕트는 이렇게 안에 이제 그 커플링 껴놓고 접착제, 코킹이죠. 그 다음에 피스, 강제 테이핑 나사, 직결 피스죠. 그렇게 놓고 알루미늄 테이프로 감도록 이렇게 돼 있고요. 뭐 이렇게 보통 많이 하는데 간혹 피스를 안 낀다든지 뭐 이런 경우도 있죠. 덕트의 밀봉, 뭐 이런 밀봉이 있는데 대부분 보면 덕트는 이제 요 접는 부분은 피츠버그식으로 이제 보통 많이 하는데 그렇게 하면 요 접는 부분은 그 공장에서 그 접는 기계가 코킹을 자동으로 쭉 놓고서 이제 딱 접고요. 맨 끝 부분은 이제 접는 부분에 그 장비에 코킹이 자꾸 묶으라니까 그 부분은 코킹을 안 해요. 그래서 맨 끝 부분만 그 현장에서 이제 하면 되죠. 그 현장에서 요 부분하고 이렇게 이렇게 코킹, 요 부분도 이제 틈새가 좀 있어서 그 위에 가스켓을 넣더라도 그래서 현장에서 보통 이렇게 이제 Y자 형태로 코킹을 추가해서 하면 되고요. 이 분기되는 부분에 대한 부분이 뭐 예전에는 보통 이렇게 많이 했어요. 이렇게 해서 한번 접고 안에까지 이렇게 쳐서 안에서 이제 이렇게 망치로 툭툭 쳐서 안에 탁 걸리게 턱걸이 만들어주고, 그렇게 하고서 이제 여기에 직결 피스를 박도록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이제 뭐 이렇게 하는 경우 이제 직결 피스를 또 간혹 빼먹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리벳이나 테이핑 나사 직결 피스로 고정을 해주고 코킹을 바르도록 그렇게 돼 있고 안으로 접도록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요즘 그렇게 하든지 아니면 뭐 이렇게 이제 앵글로 이런 식으로 해서 앵글로 고정을 하든지, 물론 이제 지금 이건 이제 고압 덕트지만 일반적인 덕트 이제 대체적으로 이렇게 많이 하는데, 요즘은 이제 이 부분을 프렌치처럼 해서 뭐 그렇게 하는 경우도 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현장에서 시공하기 전에 업체에서 어떻게 할 건지 한번 확인해 보고 시방서 내용과 다르지 않은지 어떤지 확인을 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이제 보강인데 저압 덕트에 이제 횡방 방향, 이렇게 덕트가 이렇게 길게 쭉 가면 이제 옆으로 횡으로 장변에, 덕트 장변의 그 길이에 따라서 장변이 얼마냐에 따라서 이제 그 형광 그 보강을 해주게 돼 있는데, 여기에 이제 제가 강조 드리고 싶은 거는 보강재가 앵글이에요, 앵글. 25에 25, 뭐 이제 덕트가 커지면 40에 40에 3T짜리, 40에 40에 5T짜리 앵글로 보강해주게 돼 있거든요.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V 보강대 있죠. 이렇게 V자로 된 거, 공장에서 보통 이제 1T나 1.2T짜리 그 가연도 강판 그 남은 거 띠를 해서 이제 공장에서 쭉 롤러를 해가지고 V자 형태로 만들면 그냥 그거 현장에서 잘라서 직결 피스로 이렇게 박아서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V 보강대는 이제 두께가 얇아요. 일단은 V자고, 그래서 이게 이제 시방서에는 없어요. 근데 관례적으로 거의 뭐 전국의 90% 이상의 현장들이 V보강대 쓰고 있는데 V보강대는 표준 시방서에 없는 내용이다라는 것을 잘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따져보면 제 개인적으로는 앵글로 하는 게 맞다고 봐요. 왜냐하면 25에 25에 3T짜리 앵글이 V보강보다 더 두껍거든요. 나중에 덕트 공조기 틀고 끄고 할 때 덕트 탕탕거리고 이렇게 훌렁거리고 나중에 정압이 세면 약간씩 덕트 이렇게 안으로 밑으로 이렇게 처지고 뭐 이러는 거 V 보강대를 써서 그렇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덕트 보강은 앵글로 하시는 게 맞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저압 덕트의 종방향 보강, 이게 이제 덕트가 좀 길어지면 또 그 덕트 장비에 따라서 덕트가 길어지면 또 이렇게 그 횡방향뿐만 아니라 종방향도 보강을 하라는 얘기고요. 보강을 하면서 중간에 이제 한 개에서 이상 하는데 이것도 물론 이제 앵글이고요. 횡방향을 하면서도 종방향 보강을 같이 하는 거고요. 이것도 또 길이가 더 길어지면 중간에 달대부터로 서포트 형태로 중간에 이제 또 보강까지도 해줘야 되는 거고요. 우리 보통 이제 보강 리브가 30cm 간격으로 그 보강 리브 이렇게 살짝 꺾어놓은 거 얘기하는 거죠. 그런 것들이 지금 보통 이제 해서 오죠. 그것도 다 시방에 저렇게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타이 로드에 의한 보강, 사이즈가 이제 1500을 초과하면 형광 밖에 앵글을 대준 것뿐만 아니라 타이 로드도 같이 해라는 얘기예요. 1500이 넘어가면 앵글을 대도 앵글 자체가 이렇게 주저앉거나 부풀어 오르거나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벌어지거나 하지 않도록 볼트 너트에서 그 더블 너트를 채워서 고정을 타이 로드로 해주라는 얘기죠.
덕트의 행거도 장변에 따라서 이제 그 뭐 9mm, 달대 볼트, 전산 볼트는 다 9mm 짜리인데 형강이 그 앵글에 앵글. 우리 보통 이제 여기 보면 C찬넬 많이 쓰시죠. 덕트 밑에 이렇게 받칠 때 전기 쪽에서 쓰던 C찬넬을 많이 갖다가 쓰는데, 이 C찬넬도 두께가 2T가 안 돼요. 1.5T, 뭐 1.2T, 보통 25mm짜리 찬넬 이런 거, C찬넬 많이 쓰는데, 표준 시방서에는 C찬넬에 대한 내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 보면 이거보다 두께가 낮고 전체적으로 보면 강도가 이거랑 비슷하게 나오는지는 확인해 볼 필요는 있어요. 이제 뭐 예를 들어 25에 25에 3T짜리 앵글 하고 25, 25, 25짜리에 뭐 1.5T나 되는 그 C찬넬하고 강도가 비슷할 수도 있겠죠. 이 부분이 이제 이렇게 쓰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처지는 힘 받는 게 생각해 보면. 근데 뭐 이런 부분들은 이제 확인을 해 보셔야 되겠죠. 저도 그 부분까지는 뭐 확인은 안 해봤지만 어쨌든 뭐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거 보실 필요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수평 덕트의 주덕트, 메인 덕트는 흔들림 방지를 위해서 12m 이하의 간격으로 형강으로 고정해주게 돼 있는 거예요. 진동이나 흔들림을 방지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달대 전산 볼트뿐만 아니라 12m 간격으로 앵글로 잡아주라는 얘기죠. 앵글로. 기계실에는 그 간격이 보통은 이제 3m인데 2m예요. 이거는 행가 간격이 3m로 하지 말고 2m로 하라는 거죠. 나중에 기계실에 유지보수라든지 이러저런 거 하면서 덕트를 밟을 일이 많기 때문에 좀 촘촘하게 행가를 해주라는 내용이 있어요. 이 부분도 현장에서 좀 잘 안 되는 부분 중에 하나고요. 그런 내용도 뭐 이렇게 이제 세부적인 거에 따라 나와 있으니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스테인리스 덕트 마찬가지로 장변에 따라 판 두께들 뭐 이런 거 나와 있고요. 여기도 이제 마찬가지로 그 형강은 앵글을 사용하게 돼 있고요. 앵글. 이거는 지금 이제 접합이네요. 접합이고, 보강에 이제 앵글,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테인리스도 앵글을 사용하게 돼 있고요. 형강인 경우에는 습하지 않은, 다습한 경우에는 스테인리스 강재로 하고, 다습하지 않은 일반적인 경우는 스텐 덕트라도 일반 스틸 앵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스틸 앵글로. 뭐 스테인리스 덕트에다 steel angle이나 steel V 보강 바 뭐 이런 거 가지고 보강하면은 부식 생기는 거 아니냐, 전이 부식.
제가 뭐 확신할 수는 없지만 전이부식이라는 것 자체가 재료가 다르고 그 중간에 이제 매개체가 있어야 되죠. 발생된 전위를 서로 이렇게 전달해 주는 매개체. 우리 배관에서는 그게 물이죠. 물이 있으니까 서로 다른 배관 자재끼리 강관하고 동관하고 하면 이제 전이부식이 생기는데, 덕트는 덕트 밖에다가 보강을 하는 거잖아요. 붙어는 있지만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정이 찝찝하다면 이제 어떤 절연 테이프를 하나, 전기 테이프 같은 걸 하나 붙이든지, 아니면 뭐 굳이 안 붙여도 그런 그 어떤 매개체가 없다고 하면 부식이 잘 안 생기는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한 30년 가까이 된 그 덕트나 배관 뭐 이런 거 그 철거를 리모델링 공사를 하면서 한번 철거를 대대적으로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유심히 한번 봤거든요. 옛날에는 절연 횡가 이런 거 거의 사용을 안 했기 때문에 동간에 다 그냥 일반 스틸 횡가 가지고 다 잡아놓고, 심지어 뭐 철사 가지고 잡아놓은 경우도 있었고, 예전에 뭐 공사가 워낙 부실했으니까. 근데 전혀 전이부식 같은 거 크게 생긴 부분 거의 못 봤어요. 그래서 뭐 큰 문제는 없다고 보고요. 이 내용이. PVC 덕트에 대해서도 이제 나와 있고요. 이것도 이제 정합이나 그 장변의 두께에 따라서 판 두께 좀 달라지고, PVC 같은 경우에는 PVC제 앵글을 써서 그 접합을 하게 돼 있어요. 접합. 접속. 접속할 때 앵글로 플랜지를 만들어서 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흔히 PVC 덕트 할 때 보면 그냥 이렇게 판때기 하나 이렇게 한 20cm나 뭐 15cm 이렇게 접어서 그걸로 한쪽에 소켓처럼 만들고 다른 쪽 해서 또 현장에서 이렇게 소켓처럼 하는데, PVC 덕트에는 소켓으로 하는 타입은 표준 시방서에 없는 내용입니다. 그거는 현장에서 작업자들이 작업을 좀 용이하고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고요. 앵글로 하게 되면 이제 볼트해서 쪼고 하는 부분들이 상당히 좀 번잡하고 하다 보니까 그냥 남아있는 판때기 가지고 이렇게 이제 잘라서 그렇게 하는데, 시방서에는 없는 내용이고요. 앵글로 하도록 되어 있고요. 앵글도 PVC 앵글에 대해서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고요. 근데 이제 문제는 PVC 앵글이 이렇게 다양하게 안 나와요. 50에 50에 6T, 60에 60에 7T짜리 앵글이 안 나오고요. 시중에 지금 이번 현장에서 하다 보니까 하여간 40에 40에 5T짜리인가? 그거밖에 안 나와요. 시중에서 구할 수 있는 게. 뭐 제가 인터넷이나 뭐 여기저기 다 찾아보고 물어보고 해도 뭐 이렇게 다양하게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뭐 이거는 이렇게 돼 있지만 시중에 나오는 게 40에 40에 5T짜리밖에 없기 때문에 할 수 없이 그렇게 쓰셔야 될 것 같아요. 당분간은.
뭐 여기도 이제 보강하는 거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이 부분 중에 이제 하나 좀 보셔야 되는 거는, 이제 장변의 길이가 이제 1m를 초과하게 되면 평강을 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덕트가 1m가 넘어가서 앵글을 밖에 앵글 보강대를 대줬는데 1m가 넘어가면 앵글 자체가 뭐 강도가 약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처지거나 뭐 이렇게 휘겠죠. PVC 앵글이. 그래서 평철을 여기 지금 평철이에요. 평철. 쇠, 스틸. 평철을 대주라는 얘기죠. 4T짜리. 폭 5cm에 프렌지, 이제 앵글이 5cm짜리니까 거기 4T짜리 평철을 대주고, 그렇게 하라는 얘기예요. 뭐 접합할 때도 이제 후렌지 접합할 때도 마찬가지로 평철, 그 평보강재 들어가고, 요건 이제 가스켓이겠죠. 후렌지에 이제 서로 부착할 때 평철을 넣어서 하라는 얘기인데, 이것도 현장에서 좀 잘 안 되죠. 천 넘어도 뭐 이거 안 하고 그냥 앵글로만 하든지 아니면 중간에 PVC 돼서 달대부터처럼 잡아주는 식으로 이제 끝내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내용이 있다는 것 좀 아실 필요 있고요. 지지하는 거에 대해서도 이제 나와 있고요. 여기도 시차내려는 아니고 다 이제 앵글로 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요. 유리섬유 덕트 요즘 간혹 쓰는 경우 있는데 뭐 일상적으로는 많이 보기 힘든 덕트라서, 그 주방 배기 후드와 배기 덕트에 대해서 그 따로 또 이렇게 이제 내용이 좀 다 나와 있는 게 있거든요. 배기 후드 할 때 배기 후드 사이즈에 따라서 판두께 어떻게 어떻게 하고, 뭐 접기 어떻게 하고, 뭐 이런 부분들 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 할 때 좀 볼 필요 있고, 보온하게 되면 지금 뭐 이렇게 하라고 이제 좀 나와 있는 부분도 있고요. 주방 배기 덕트는 이제 강판재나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뭐 현장 특기에 의해서 이제 스테인리스로 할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돼 있는 거고, 대부분 다 스테인리스로 거의 하고 있죠. 주방 배기 덕트는. 표준시방서에서는 강판재, 뭐 아연도금 이런 게 왜 나와 있는가 모르겠어요. 아연도금으로 하면 습기가 많고 열기가 많아서 얼마 가지를 못하는데, 이 부분은 좀 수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 나중에 개정하면서. 제연덕트 관련된 부분들은 그 화재 안전 기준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따라서 소방관들이랑 협의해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검사 방법도 이제 뭐 단체 표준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하도록 되어 있고.